자, 이번엔 rework된 렐 정글로 해보겠습니다.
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Q에 정글딜 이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큐더블유이가 모두 이백오십 퍼센트라서 정글을 아까 연습 모드에서 살짝 해봤는데 되게 좋았거든요, 진짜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일 레벨은 무조건 W고, 이게 말에서 내리면은 공속 버프라든지 사거리 증가라든지 이런 버프가 있거든요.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그래서 W 찍어주고 천, 근데 이게 막 주류 챔피언이 될진 잘 모르겠어요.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지.
정글로 무조건 leash가 필요한 것 같거든요. 일 렙 때 혼자 돌아봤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일단 광역딜 진짜 잘 잡고요. W랑 Q로 그냥 다 잡아버리고, E도 광역딜이고, 음, 광역딜이 많아서 정글 클리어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꺾일 때까지 비틀어주마.
좋고, 어, 갱킹도 뭐 Q스턴으로 바뀌었죠. 이거 E가 이제 이속 버프로 바뀐 다음에 jungling 보여드려야 되니까 풀 캠프 돌겠습니다. 그리고 패시브가 원래 툭 때리면은 십 퍼센트 훔치는 건데, 이제 스킬이랑 평타로 오 스택까지 최대 십오 퍼센트 방마저를 빼앗을 수 있습니다.
멋지겠다.
빡 깎이는 거 보이죠? 블루 레드. 아, 블루 레드래. 방마저. 넘기고, 확실히 공속이 빠르죠? 딱 내렸을 때
신뢰는 그저 사치에 불과해.
때려줬나 보다. 스턴. 그리고 이게 좀 멋있어졌어. Q가 발동 delay가 좀 생기긴 했는데, 근데 이게 확 멋있게 찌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가지고 톡. 잘 먹죠? 공속이 빨라가지고.
녹서스는 자신들이 영웅이라는 착각에 빠져있지.
요거를 유지하는 게 좋았을라나? 피관리가? 아, 맞아. 그리고 피관리도 너무 잘 됨, 진짜. 이게 방마저가 증가하다 보니까 지금 방마저 칠십이거든요? 풀 스택일 때. 어, 이것도 멋있죠, 근데? 너무 잘 먹어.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말지.
그리고 Q 하나 더 찍는 것보단 E도 이제 이속 버프만 시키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 어, 딱 이때 이속 버프 하고 일 초 뒤에 이제 평타나 Q가 범위 딜을 줘가지고 이것도 E 찍는 게 더 jungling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철마술이라고 해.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지.
그리고 이게 공속이 증가하다 보니까 W를 안 내리는 게 나을지 내리는 게 나을지는 이건 좀 해봐야겠네요. 일단은 스킬이 on이 되니까 일단 다 쓰긴 할 건데, 넘어가서 푹 찌르고 광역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그 jungling 진짜 빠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머지 창에 맡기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그 최적화가 되면은 훨씬 빨라질 것 같은 딱 그 느낌이 들죠.
난 그 기숙학교에서 살아남았어.
갑니다. 이속 buff 같이.
아닌
어우, nice.
제대로 싸워볼까?
Stun. 톡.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이게 아군이랑 같이 이속 buff가 증가하다 보니까 아군 갱홍 능력도 늘리고 범위가 이 정도거든요. 근데 하나예요. 하나만 이제 연결된 아군 이속 buff.
한심한 기억 따위.
<clears throat> 거기다가 stun도 어지간해서 이거 피할 수가 없으니까 W airborne도 있고 정글로는 상당히 괜찮지 않나 진짜. 갱 면, ganking 면에서나 그리고 뭐 jungling 면에서나 확실히 jungler로서 있을 거 다 있어요 진짜.
죗값을 치를 검은 장미단 모두가
좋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Stun? Airborne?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처치했습니다.
이거 봐. 진짜 씨씨가 너무 많아 갱 갔을 때.
검은 장미단이 내게
일단 올에이디라서 인신 가면은 탱커 역할 제대로 할 것 같아요. 저희도 올에이디지만. 씨에스 서른네 개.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강한 심장으로.
어이 어이 어이. Stun. 데미지 세. 오케이, 내가 먹었고. 안돼. 아, 일단은 빨리 요거 먹고 bottom 한번 갑시다. 그 Q 쓸 때, 어 뭐야, 어떻게 잡았어?
이건 좀 아플 거다.
신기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좀 뭔가 흔들림이 있다고 해야 되나, 화면이? 그래서 더 약간 타격감 있어요. 좀 멋있어. 보이시죠? 화면이 좀 흔들려. 이게 노린 건지 아니면 버그인지, 버그는 아닐 것 같아. 노린 것 같거든요.
장미단은 날 무기로 만들었지.
다시 한번.
그래, 어떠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진짜 너무 멋있음.
자, 올라탔다.
그냥 평범한 효과인데 너무 잘 어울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광역 stun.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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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약해.
그냥 싸우기 이게 진짜
이속 buff 받고 톡 stun 매기고 airborne. 근데 혼자 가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진 않죠?
된 거야?
이 데미지가 너무 워낙 약하다 보니까 그건 좀 힘들 듯? 아이고, 갑니다. Stun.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적을
아, 좀 느리니까 맞추기 어렵네 생각보다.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쓰는데 영 점 칠오 초였나? 그 정도 걸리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빙 하고 있는 상대방한테 그냥 정직하게 때리면은 절대 안 맞을 것 같아요. 절대까지는 아니고 좀 대충 쓰면 안 맞네. Q 범위 요 정도.
모두 찾아냈어.
어지간해서는 Q 다음에 W가 아니라 W 다음에 Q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게 더 확실할 듯? 둘 다 근데 좀 delay가 있어가지고 뭐 상황에 맞게 쓰는 게 맞는, 맞나?
건드리지 말랬지.
그게 맞겠. 뭐야 이거?
가보시면 지켜줄 거야. 참에 맡기면
어 뭐야? 벌써? 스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드리기만 해. 싹 날려버릴 테니까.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로 간 것 같은데. 아씨 빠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꺾일 때까지 비틀어주마.
한 번 더 미끄러지고, 아 미끄러지는 범위도 좀 줄어듦.
제대로 싸워볼까?
나이스. 왜 이렇게 잡기 어렵냐.
난 손절이야.
<laughs> 뭐야. 이속 버프 쭉쭉 가.
제대로 싸워볼까?
스턴.
제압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거짓말.
이속 버프 괜찮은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이십이 점 오, 사십오 거의 슈렐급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아 진짜. 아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잔나 앞에선 뭘 못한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아 너무 화납니다 진짜. 미칠 것 같아. 왜 하필 잔나야?
난 그 기숙학교에서 살아남았어. 선생들은 아니었지만
어, 지금 없죠? Q 노틸한테 빠졌고. 아 미친, 이번엔 궁이야? <laughs> 아 돌겠네.
한 전투를 거쳐서 삶을 돌려줄
넘기고. 아씨.
좋아, 날 도와준 건 인정할게.
학살 중입니다.
어 다행이다.
못 고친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큰일났네 이거. 렝가한테 뺏기는 거 아니겠지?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오브젝트는 느려가지고 아쉽네. 안돼, 우리 잔나가 아니라 우리는 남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중
아 제발.
적
아 이거 또 뭐야 이거. 스턴.
여자애한테 당하시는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도움.
적에게
아 까비. 이속 버프.
장미단에서 날 무기로 만들어.
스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넌 믿을만하네.
씨씨로 그냥 죽여버려 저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람을 믿으려면
오, 공급. 아유, 스턴 진짜 맞춰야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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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으면 내가 믿어볼래.
어시 받기도 쉽네. 익히면은 어시니까 좋네요.
검은 장미단이 내게 한 만행들? 녹서스도
이속 버프는 뭐 손가락 갖다 대는 챔피언한테 이속 버프 되고.
죽지 마!
빠르니까 너무 좋다.
누구도 마음에 들이지 마.
궁극 광역 스턴 이인 스턴 가능.
더블 킬.
Good, 어떻게 이기긴 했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Q는 스턴은 좀 delay가 많이 길어서 어, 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첫 판으로는 감이 좀 안 잡히네.